여러분, 제가 첫 번째로 방문할 짐다운짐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와 있었다고 저기 있는 것 같아요. 가볼게요. 예슬씨! 오늘 예슬씨랑 저랑 어깨 운동할 거잖아요.
네. 네.
혼자 운동할 때 보통 어깨 운동 몇 시간, 얼마나 걸려요? 시간?
아니, 저는 항상 출근 전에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시간을 소요하진 못하고 한 시간 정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깨랑 이제 뭐 다른 거 조금 합쳐서 한 시간 정도 하는데, 근데 한 시간도 다 채우지 못할 때가 더 많기는 해요.
어깨만 한 시간?
한 사십 분?
그럼, 그럼 어깨만 대충 한 삼십 분 정도 하겠네. 운동 목적이 어떻게 되세요?
대회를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이- 있습니다.
음, 음, 저한테 어깨를 배우고 싶었던 이유는?
어깨가 약간 워너비 이렇게 되고 싶어요.
그럼,
사이즈도 키우고 싶고 이렇게 존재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삼십 분 가지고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삼십 분 가지고는 본인이 원하는 어깨를 만들 수가 없어요.
음.
어깨 훈련만 하는데 진짜 할 거 다 하면은 한 시간 반 걸리고 진짜 빠르게 컴파운드로 끝낸다고 해도 한 시간이 넘어가요.
어, 어,
어떤 정도의 강도로 해야 되는지를 알려줄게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자세를 잘 잡고 있는지, 뭐 자세도 안 나오는데 무작정 막 들이붓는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점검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음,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좋아요.
자, 첫 번째 종목으로는 shoulder press Smith machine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하던 대로 한번 해봐요.
네.
지금 그게 워밍업 무게죠?
어, 네. 근데 큰 차이가 안 나요.
워밍업이라고 하기엔 조금 무겁죠. 이 점 오만 꽂고 자세 수정하면서 다시 가볼게요.
네. 네.
벤치랑 바벨의 간격은 괜찮은데 그립이 조금 넓었어요. 약간 좀, 약간만 좁혀서 잡아주고, 항상 그립을 잡았을 때는 손목에 살짝 주름이 가게끔 잡아줘야 돼요.
네.
주름이 가야지 내가 손바닥 수장으로 무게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단 무게를 뽑아보세요.
뽑아보시고, 그렇지. 손목 살짝 젖혀서 받아보세요.
네.
손바닥 위에 올려놨다 생각하고 그대로 내려봐요.
음.
내려서 버틸 수 있으면 그대로 스탑. 팔꿈치를 조금만 안으로 집어넣어. 조금만. 그렇지. 요렇게 해야지 손목부터 팔꿈치까지 직선으로 떨어져. 아까는 좀 뒤로 빠져 있었어. 그리고 손목이 너무 펴져 있었어.
음. 음.
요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네.
요렇게 세팅을 딱 해놓고 완벽하게 고정을 시켜놓고 팔꿈치랑 손목 관절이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가동. 넷, 다섯, 꾹꾹 눌러주듯이 여섯, 조금만 더 밀어봐요. 일곱. 자, 세 번째 세트. 자, 하나, 둘, 팔꿈치를 핀다는 느낌으로 셋, 그렇지. 넷, 자, 힘있게 다섯, 여섯, 지금 좋다. 일곱, 천천히 받아주고 여덟, 아홉, 열, 조금만 더 내려보자. 하나, 코 인중 있는 데까지. 라스트, 다섯, 오케이. <laughs> 두 번째로 side lateral raise를 들어갈 건데, side lateral raise 몇 킬로예요, 보통?
저는 이 킬로그램로 시작을 해요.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네. 개수도 본인이 하던 대로 개수 해봐요. <clears throat> 고관절을 굴곡시켜 놓고 약간 기립근을 잡고 하고 있죠. 자, 본인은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했다면 얘를 다 세워.
네. 네. 더, 음.
다 세워서 다리 힘 딱 줘.
음.
골반 잡아. 코어 잡아. 그 상태에서 레이즈. 다리 단단하게 코어 딱 잡아놓고 약간 말아놓는 느낌. 자, 들면서 코어를 더 잡으면서 들어. 좀만 더 힘있게 밀어봐. 어깨 높이까진 가줘야지. 여섯, 여기서 멈춰주고 더 밀어. 여섯, 더 들어가. 좀만 더 들어. 팔꿈치를 더 들려고 노력해봐. 둘, 셋, 잡아줘야지. 넷, 다섯, 오케이. 휴식. 딱 살짝 밀어놓고 긴장을 주고 시작하잖아요. 그럼 올라갔다 내려왔을 때 딱 요 모양으로 내려야 되는데 내려오면서 이렇게 돌아가거나 팔꿈치가 접히거나, 그래서 올렸다가 내려서 한번 뭔가 약간 과하게 표현하자면 이런 느낌으로 든다고.
음. 음.
그냥 올렸다가 여기서 빰!
멈춰야 되는데. 음.
빰! 아무런 미동 없이, 아무런 관절의 움직임이 없이 그 상태에서 움직여줘야 돼.
음.
여기서 음? 반동 없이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밀 수 있도록.
이거 잡아드리고 싶었어.
뭔데?
불편하실까 봐.
응. 자, 준비 딱 해봐요. 준비하면 딱 여기서 시작해야지.
준비.
하나, 둘, 셋. 여기서 미동 없이 그대로. 넷, 둘. 지금 좋다. 자, 내가 눌렀는데 여기까지는 본인이 힘을 쓰는데 거의 다 와서 힘이 빠지거든. 여기서 더 세게 밀고 있어야 돼. 한 번만 해봐. 자, 계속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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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밀면서 와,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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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면서. 여기가 중요해.
음, 음, 네.
여기서 이렇게 밀고 있어야 된다고. 덤벨 가지고 할 때도. 자, 세 번째 운동은 덤벨 숄더 프레스. 원래 기본적으로 하던 무게예요.
시작은 이 킬로그램 시작.
시작은 이 킬로그램로 해. 잠깐. 맥시멈이 몇, 몇 킬로인데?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그럼 사 킬로그램 시작해볼게요. 이 킬로그램는 조금 무의미해. 너무 무게가.
음, 사 킬로그램.
어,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 나는.
네.
물 좀 마셔가면서 해야 되는데 물이 어딨어?
물 여기 있어요.
운동할 때 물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네.
음, 하나, 둘, 여섯. 개수 몇 개까지 가능한가 한번 해보고. 아홉, 열. 오케이. 아니, 지금 <laughs> 사 킬로그램에서 이십 개가 나오는데 이 킬로그램를 왜 하려 그래? 이 킬로그램는 하지 마세요.
네.
요게 딱 어깨 높이잖아.
네.
어깨 높이 팔꿈치잖아.
네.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줘야 돼. 한 요 정도로.
음, 음,
덤벨이 귀까지 오게끔. 그리고 밀 때 이 일자로 미는 경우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모아줘요.
음.
이런 식으로.
차이가 뭐예요?
모아준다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팔을 완전히 다 피면은 모아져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많이 수축을 잡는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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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틀려요. 이거를 다 수축을 안 잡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끝까지 수축을 잡아.
음, 음,
살짝 입구가 벌어진 삼각형이라고 생각하고 궤적을 그렇게 그리면서.
음, 네.
그러니까 궤적이 지금 본인은 십일자였다면은 나는 약간 궤적을 요렇게 만들어서.
음, 음.
근데 내가 요렇게 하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아.
이렇게 모으죠. <laughs> 네.
이게 아니고 팔꿈치를 피면서 전완은 항상 수직이어야 돼.
어, 네.
밀어봐요. 밀었을 때 덤벨이 살짝 모아진다는 느낌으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들어와야 돼.
혼자는 오 킬로그램 이상 안 한 것 같아요.
하세요, 이제.
<laughs> 나약한 마음으로 왜 이제 출근 전이니까 약간
음, 음. 나는 그러면 운동 시간이 너무 아깝던데. 이악 물고 해야지. 안 그러면 좋아질 수가 없어.
맞아요.
어. 그냥 내 오늘 온 에너지를 다 여기다 운동에 쓴다고 해도 나는 그냥 다 쏟아부어. 갤갤거리는 한이 있더라도 운동하는 순간만큼은 앞뒤 안 가리고 그냥 불사질러, 불사질러. 안 그러면 좋아질 수가 없어.
맞아요.
자, 이제 네 번째 운동은 리버스 플라이. <clears throat> 전체적인 라인이나 이런 건 진짜 이쁘네. 잘 다듬으면 예쁘겠다, 몸. 의자를 더 높일 순 없나?
이게 최대.
아니면은 서서 한번 해봐요. 팔꿈치를 조금 더 신경 써서 딱 구부려 놓고 여기서 코어 잡아놓고 다리 힘 딱 주고, 자, go!
음.
그러니까 전체 기둥을 잘 만들어 놓고 밀면 힘이 좀 더 들어갈 거야. 괜찮죠?
네.
셋. 그래서 미는 순간에 파워를 빡 내라고. 아홉. 아까보다 고립이 좀 잘 잘 된다. 넷. 어, 좋네.
네.
음. 하나 더 올려볼게요. 네. 자, 훅 때린다 생각하고 훅, 둘, 셋 갈 땐 항상 버텨주고, 넷, 그렇지. 다섯, Good. 잘했어. 자, 지금 개수가 잘 나오지? 무조건 무게 올려야 돼.
아.
지금 자세도 흐트러짐이 없고 속도도 좋았고. 가볼게요. 무게 올렸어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스트, 셋, 오케이. Bent over lateral raise. 그냥 컴파운드 느낌으로 바로 연결해서 갈 거예요. 너무 많이 안 쉬고.
네네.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반동 쓰지 말고. 넷, 다섯. 자, 더 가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Front shoulder press랑 front lateral raise compound로 묶어서 마무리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립은 앞쪽을 잡을 거예요. 팔꿈치는 손목에서부터 일자로 떨어지게 잡아주면 되고, 가슴 들고, 그렇지. 자, 천천히 내려보고 무게를 그대로 받는다 느낌으로 하나, 약간 눌러주는 느낌으로 밀면 돼. 둘, 그렇지. 지금 가동 범위 딱 좋아. 셋, 그렇지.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렇지. 둘, 그냥 멀리 쓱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튕겨지지 않게. 부드럽게. 다섯, 여섯, 일곱. 덤벨 벌어지지 않게. 나도 모르게 점점점 이렇게 가슴이 말려. 이러면 안 돼.
음,
기본 세팅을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코어 잡고 가슴을 펴냈잖아. 그 상태에서 수축이 들어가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가슴을 계속 밀고 있으란 얘기야.
음,
근데 하다 보면 점점 점점 이렇게 빠지지. 어.
음.
요거를 주의해야 돼. 요걸 잡아내야 돼. 요걸 잡고 해야 돼. 견갑 패킹.
네.
고. 코어 잡고.
코어 잡고.
응. 하나. 쓱 밀어. 덤벨 조금만 좁혀서. 둘.
덤벨 바로 내려왔다 갔다 버리지, 왔다 갔다 버리지 않게. 넷, 그렇지. 다섯, 그렇지.
라스트. 오케이. 다리, 코어 다 쓰고. 팔꿈치 이동되지 않게. 자, 들고. 손바닥으로 받쳐 내려주고. 밀고. 약간 눌러주듯이. 둘.
거의 다 내려왔을 때 계속 세, 밑에서 세지 않게 해야 돼. 넷, 다섯, 그렇지. 지금처럼.
두 개. 하나. 둘. 오케이. Go.
둘, 조금만 눌러봐. 셋, 자, 기본 잘 쓰면서 꾹 눌러. 멀리 밀어낸다 생각하고. 다섯.
아홉. 라스트. 오케이. 어깨 힘 줘봐. 더, 더 꽉. 빵빵히 줬는데?
아.
아, 운동이 끝났습니다. <laughs> 제가 예슬 씨를 보니까 전체적인 기본 틀은 정말 잘 잡혀져 있어요.
<laughs> 저려요. 음. 음.
운동 자세도 좋고 하려고 하는 의지도 좋은데 아직 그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향에 대해서 아직 숙지가 좀 덜 된 것 같아.
음.
어떻게 파워를 내야 되는지, 리듬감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중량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본인에게 맞는 효율적인 루틴 구성, 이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오늘 최대한 그쪽으로 소스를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 앞으로 어, 이 운동으로도 그리고 목표하는 선수로도 발전되시기를 항상 응원하고 인스타로 항상 지켜볼게요.
음. 완전, 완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잘하고 안 한지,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어.
여러분, 정교관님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